이엠 생산한 이엠 발효액을 주거단지에 무료로 보급해서 시민들이 널리 사용하게 한다. 사용해본 시민들은 그 효과에 만족하는 편이다.
합성세제를 많이 써야지 그 기름때가 없어지는데 그 이엠을 사용을 하면은 마른 걸레질을 안 해도 유리창이 뽀송뽀송하고 아주 좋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에서도 이엠을 활용한다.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이엠을 널리 이용할 수 있도록 홍보하고 있다. 유용미생물의 원리와 사용법을 교육한다. 쌀뜨물을 이용해서 이엠 발효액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시간이다. 유용미생물이 빨리 자라게 하기 위해서 설탕을 넣는다. 당분이나 녹말은 이엠이 좋아하는 먹이다. 이렇게 만든 쌀뜨물 발효액은 세제나 세정제로 집에서 사용하면 좋다. 쌀뜨물 발효액은 주부들 사이에 인기가 높다. 많은 주부들이 이미 합성세제 대신 쓰고 있는데 한번 써보고 나면 또 찾게 된다는 사람이 많다.
이엠 집에서 쓰고 계세요? 어때요?
예.
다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냄새, 악취가 좀 가시는 것 같아요. 또 친환경이라니까요. 믿음이 좀 가고요.
쌀뜨물 일 점 사 리터에 이엠 원액 십오 밀리리터, 설탕 십오 그램을 넣고 칠 일간 발효하고 나면 사용할 수 있다. 쌀뜨물 발효액은 세척과 세정이 잘 돼서 때가 많이 묻고 악취가 나는 곳에 사용하면 소독과 향균 효과도 있다. 화장실에서 변기를 닦는 데 사용해도 되고 신발장에 뿌려두